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첫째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폭우로 개장이 연기됐던 중랑천 물놀이장이 칠월 삼십일에 문을 열었습니다. 구는 구민들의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구민들이 자주 찾는 산책로 일곱 곳에서 생수 냉장고를 운영합니다. 여름철 주민 건강을 지키기 위해 동대문구는 감염병 예방 활동을 강화합니다. 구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냉방기 가동을 꺼리는 저소득 취약계층을 위해 특별 냉방비를 지원합니다. 폭우로 개장이 연기됐던 중랑천 물놀이장이 칠월 삼십일에 문을 열었습니다. 동대문구 물놀이장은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이십오일까지 여름방학 기간에 맞춰 운영되며 위생 및 안전 점검을 위해서 매주 월요일은 미운영하며 기상악화 시 휴장할 수 있습니다. 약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물놀이장은 풀장 네 개소와 에어슬라이드 등 다양한 즐길거리와 매점, 파라솔, 평상이 비치된 텐트 등 휴게 공간으로 조성돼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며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한 시간은 안전을 위해 휴식합니다. 이용요금과 구명조끼 대여는 무료이며 풀장에 입장하려면 수영복과 수영모, 아쿠아슈즈 등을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물놀이장 관련 문의는 동대문구청 체육진흥과로 하면 됩니다. 한편 제기일교 인근 정릉천 둔치에서도 구월 일일까지 제기 맑은샘 물놀이장을 운영합니다. 구는 구민들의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서 구민들이 자주 찾는 산책로 일곱 곳에서 생수 냉장고를 운영합니다. 유난히 더운 올여름 온열질환으로부터 주민을 보호하기 위한 구의 폭염 피해 예방대책 중 하나인 힐링 냉장고는 배봉산 두 개소, 중랑천 제방산책로 세 개소, 정릉천 산책로 한 개소, 성북천 산책로 한 개소 등 총 일곱 개소에서 운영됩니다. 생수는 하루 세 번 준비되며 냉장고 한 개당 일 회 삼백 개의 생수가 채워집니다. 무분별한 이용을 방지하기 위해 생수는 구 자율방재단원들이 배부합니다. 구는 생수를 마시고 난 후 빈 페트병 분리배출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하며 힐링냉장고는 강우 등 기상 상황에 따라 운영이 조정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름철 주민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동대문구는 감염병 예방 활동을 강화합니다.
우선 해충 발생 민원이 접수된 지역을 중심으로 보건소 방역기동반 및 열네 개 동 특별 방역기동반이 출동해 방역, 소독 작업으로 모기 발생을 억제해 말라리아 등 모기 매개 감염병을 예방할 계획입니다. 또한 최근 청소년을 대상으로 감염 사례가 늘고 있는 급성 호흡기 질환 백일해도 관리 대상입니다. 구는 백일해 예방을 위해서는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 씻기, 기침할 때 입과 코 가리기, 하루 최소 삼 회 이상 환기 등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증상 발생 시에는 빠르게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구는 감염병이 기승을 부리는 여름철인 만큼 구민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냉방기 가동을 꺼리는 저소득 취약계층을 위해서 특별 냉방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칠월 오일 기준 동대문구에 거주하는 기초수급자, 서울형 수급자, 저소득 한부모 가족, 법정 차상위 계층 약 만 사천오백 가구입니다. 가구당 오만 원인 지원금은 별도 신청 절차 없이 칠월 삼십일일 각 가구 계좌로 입금됐습니다. 계좌가 파악되지 않거나 은행 계좌가 없는 경우에는 주소지 관할 동주민센터에 방문해 현금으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구는 특별 냉방비 지원이 무더위와 공공요금 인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구민들에게 실질적인 보탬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여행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은데요. 올여름엔 말라리아 모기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휴전선 근처에서 발생하던 이 말라리아가 서울 도심까지 확산하면서 서울에서는 두 번째 말라리아 경보도 발령됐는데요. 이 말라리아는 예방 백신이 없기 때문에 최선의 예방책은 모기에 물리지 않는 겁니다. 특히 야간에 야외 활동을 할 때는 긴 소매 옷과 긴 바지를 입고 모기 기피제를 쓰는 게 좋습니다. 말라리아 위험 지역으로 여행을 가거나 방문한 다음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받는 것도 중요한데요. 예방책을 잘 지켜서 안전한 휴가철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